조영수는 임영웅에 대해 관객이 알아야 할 사실을 가지고있다. 그것은 승리 그 이상입니다. 트로트 가수 임영웅은 젊은이들의 트렌드로 모든 사람이 기대하는 바를 받을 자격이 있음을 보여줍니다. 그는 미스터 트롯 성공에 큰 역할을 한 사람이다. 최근 인터뷰에서 조영수는 임영웅에 대한 흥미로운 비밀을 밝혔습니다. 조 작곡가는 오십 퍼센트 이상은 임영웅의 우승을 예측했다. 우리 구경꾼 모두가 미스터 트롯 대회에서 사실이라고 믿었던 사실이었다. 이제 임영웅이 트로트 음악을 위해 한 일은 그 승리보다 더 큽니다. 재능 있는 날개로 계속 높이 날아갈 거라고 믿어요. 작곡가 조는 트로트 음악이 빛의 기운을 내며 돌아오는 날을 고대하고 있다고 말했다. 특히 임영웅에게 트로트계의 새로운 왕이 등장한 것 같다. 임영웅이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보기 위해 한 일을 봐. 국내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 공개된 임영웅의 첫 디지털 싱글 Now Trust Me는 오랫동안 실시간 음원 차트 일 위를 차지했다.
Ờ, nhưng mà ý là nó có cái hình ở dưới không?
벅스에서는 이 위를 차지했으며 지니 삼 위, 멜론 이 위, 바이브 삼 위, 소리바다 일 위 등 발매 직후부터 음원 차트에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. 가수의 브랜드 가치를 밝힌 주에서는 임영웅이 이 위에 올랐다. 방탄소년단에 이어 일부 네티즌들은 사십에서 오십 대 비율이 계속 투표할 것으로 내다봤다. 임영웅이 연령대에서 더 인기가 있어서 뿐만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계속해서 인기를 얻고 트로트 음악을 더 많이 가져올 것입니다. 임영웅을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.
Thôi nhà chứ.